에스겔 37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오늘 에스겔이 환상을 봤어요. 이스라엘에 대한 환상을 하나님이 보여주셨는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보여졌냐 하니까 마른 뼈다귀처럼 보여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실인데 사실을 이제 보는 게 중요해요. 사람이 이렇게 육신을 가지고 겉모습을 가지고 좋은 옷을 입고 이렇게 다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마른 뼈다귀 같다 그랬어요. 예, 죽은 송장 같다 그 말이죠. 예, 에스겔에게 그래서 내 말을 대언해라. 그리고 사방에서 생기를 불어넣어라. 이런 말씀을 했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비전이 뭔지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예. 그 성경에 보면은 이 백성이 그 꿈이 없어서 망한다 그랬어요. 비전이 없어서 망한대. 예. 비전이라는 건 뭘 본다는 거잖아요. 제대로 봐야 비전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껍데기만 보면은 비전이 안 생겨요. 참 비전이 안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 볼 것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잘 볼 수 있기 바랍니다. 그 제대로 보는 눈이 열린 게 영안이 열렸다고 그래요. 영안이 열렸다. 예전에 그 우리 최고 배우 이제 정말 인기 많고 그랬던 배우가 자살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는 겉모습이잖아요. 그 영적인 상태를 아무도 못 봤던 것이죠. 아무것도 뭐 부족함이 없는데 혼자서만 알았던 것이죠. 잠도 못 자고 늘 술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못 견디다가 그냥 그래 된 거예요. 그래서 볼 것을 제대로 보면 이 세상이 지금요 마른 뼈다귀 같은 영적인 상태가 그렇다고 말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이 지금 영적으로 지금 그렇게 죽어 있다고 말이죠. 그게 하나님이 보시는 눈이에요, 그게. 여러분이 이제 세상 사람들을 볼 때 그렇게 보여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야 여러분 가슴이 어떻게 돼? 죽어 있는 사람을 살려줘야 되잖아요. 아멘? 네. 에스겔에게 하나님 보여준 게 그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이런 상태다. 그리고 너는 내 말을 대언해라. 사방에서 생기를 불어넣어라. 이 말씀을 한 거예요. 그대로 했더니 이스라엘이 어떻게 돼? 강력한 군대가 되었다 그랬잖아요. 그래 여러분, 이런 뼈다귀 같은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있는 이런 상태를 살릴 수 있는 길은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 말씀하고 성령밖에 없다고 말이에요. 여러분이 그래서 여러분 자신이 먼저 살아나야 되잖아요. 여러분 자신이 살 수 있는 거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면 되고 기도해서 성령이 여러분에게 역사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살아나면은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을 살릴 수 있어요. 자녀도 살릴 수 있고 가족도 살릴 수 있고 다 살릴 수 있어요. 살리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지금 마른 뼈다귀 같구나. 그리고 이걸 살릴 수 있는 게 하나님 말씀밖에 없고 성령의 능력밖에 없구나. 이거를 제대로 보고 깨달았다고 하면 뭐가 생기겠어요? 제대로 된 비전이 생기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거 위해서 이제 살아야 되겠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비전이다 그 말이죠. 비전이라는 건 뭐예요? 뭘 본다는 거잖아요. V, 영어잖아요, 그게. 제대로 된 걸 본 것이죠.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비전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 이제 뭐 청년들 보고도 제가 이렇게 양육을 하고 그러면서 물어봐, 확인해 봐요. 너의 비전이 뭐냐? 그러면은 뭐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고 뭐 늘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니까 참된 비전이 없는 거예요. 그거가 여러분 발견이 안 되면 인생은 안 되는 거예요. 그거 비전이 발견이 안 된 사람은 발견될 때까지 고생해야 돼요. 왜냐하면 엉뚱한 삶을 사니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삶이 아니니까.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비전을 붙들고 산다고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그냥 가는 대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백성에게 참된 비전부터 주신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거 붙들고 나오는 사람은 평생을 인도하시고 비전이 성취되게 해주신다. 그게 성경 얘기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붙들고 사는 사람은요, 반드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그건 아무도 못 말려요. 못 막고. 성경에 나오는 그 믿음의 위인들 보면 막 죽을 것 같고 위기를 당하고 뭐 오만 때만 일을 당해도 나중에 다 승리하잖아요. 그 사람 비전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여러분 중요한 믿음의 사람들은 전부 비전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것도 세상적인 비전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참된 비전. 여러분 각자에게 질문을 하면 스스로 던져봐. 나는 하나님이 주신 어떤 비전이 있는가? 그게 확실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기도도 바르게 되고 삶도 바르게 되고 인간관계도 바르게 하고 헌신도 바르게 하고 그러는 것이지. 이게 없으면 엉뚱한데 시간 다 낭비하고 그래. 쓸데없는 일에 신경 쓰고 그래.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볼 것을 제대로 보는 것이다. 아멘. 아브라함을 불러서 하나님 뭘 보여줍니까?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고 너로 인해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리라. 예, 그걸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고 그걸 바라보게 하셨어요. 그래서 너는 내가 지시할 곳으로 가라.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붙들고 나오기 전까지는 고통이요, 고난. 보니까 뭐 형도 죽고 아버지도 죽고 뭐 그 집안에 계속 막 죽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 말씀 딱 붙들고 나오니까 그때부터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인생을 완전히 인도하시죠. 그리고 불신앙하지 않고 아브라함이 믿음을 선택할 때마다 하나님은 뭐 네 바라보는 거 다 너에게 주겠다. 그냥 쏟아 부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 따라다니면서 복을 주시고 싶어가지고 안달이 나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거는 하나님의 참된 비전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 우리 하나님은 무슨 다른 종교인들처럼 조금 뭘 촛불을 몇 개 더 켜놓으면 복을 주고 이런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아예 처음부터 완전한 축복을 약속하시고 불러내신 거 아니에요. 응? 하나님의 방향만, 그 비전만 딱 잡고 나오면 될 텐데 이제 그게 잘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는 믿음의 위인들은요, 전부 다 이걸 본 사람이에요. 창세기 37장 요셉을 보면요, 꿈으로 하나님이 참 비전을 보여줬잖아요. 예. 요셉 때문에 모든 이 세상이 사는, 예? 세계복음화의 꿈. 마태복음 4장 18절 20절에 보니까 12 사도들을 부르실 때 예수님이 비전을 보여주셨죠. 나를 따라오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무엘상 3장에 보면은 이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딱 비전을 보여주시고, 사무엘상 16장에 보면은 다윗에게 비전을 보여주시고, 열왕기하 2장에 보면요, 이 엘리사에게 딱 비전을, 엘리사의 비전이 뭔지 아세요? 그 스승 엘리야에게 그러잖아요. 내가 너에게 뭘 주기 원하냐 그랬더니 스승님의 영감의 갑절을 얻기 원합니다. 이건 뭐예요? 성령 충만해서 정말 이 땅을 살리기를 원한다 그 말이죠. 제대로 구한 거 아닙니까? 엘리사가 큰 역사를 이루는 사람이 됐죠. 그리고 이사야 6장 13절 상수리는 밤나무, 상수리나무 다 잘라져도 그 밑에 그루터기는 남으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후대들에게 제대로 된 비전을 심어주시면 돼요. 그럼 후대들이 여러분이 손끝 안 대도 다 성공하게 돼 있어요. 예? 어릴 때 정말 하나님의 비전이 딱 들어가면 그 후대들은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때부터 길러주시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 디모데후서 2장 1절 7절 디모데가 가지고 있는 이 비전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믿음의 위인들은 전부 이렇게 하나님의 참 비전을 붙들고 신앙을 시작을 했다. 자, 초대교회 어떤 비전을 붙들었어요? 사도행전 1장 8절 아닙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 이 세계복음화의 비전을 이들이 딱 찾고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잖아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모든 걸음을 인도하고 이들 앞에 모든 문을 여셨어요. 아멘. 네, 세상의 어떤 세력도 이들을 막을 수가 없었어.
사도행전 5장 27, 32절에 보니까 뭐 베드로를 뭐 감옥에 가두고 막 사도들을 갖다 가두고 그래도 하나님이 다 건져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일 신앙생활에 중요한 게 중요한 걸 보는 거, 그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참 비전을 여러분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 신앙생활의 시작이에요. 응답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뭐 세상 사람들은 뻔하잖아요. 뭐 너 꿈이 뭐야? 너 소원이 뭐야? 뭐 서울대 가고 뭐 어디 가고 뭐 좋은 직장 가고 뭐 그런 거 아닙니까? 그게 무슨 비전이요? 음? 그건 하나님은 그런 걸 주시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은 너로 인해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그 참된 복, 복 중에 복을 주시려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에스겔 시대는 뭐죠? 이 포로 시대예요. 완전히 그냥 희망이 없는 시대예요. 이 포로 시대에 아주 이스라엘이 위기에 처했을 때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비전을 보여줬어요. 에스겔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 선지자요 제사장인데 이 아주 어려운 시대에 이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는데요. 그가 이제 기도한 거예요. 그발강가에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돼요. 그러니까 개인 구원도 체험하고 기도 응답 체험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그에게 임하는 것도 체험하고. 자, 그러다가 오늘 에스겔 37장에 드디어 하나님이 이런 환상을 보여주죠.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이러하다 하는 걸 보여줘요. 아주 뼈가 말라 죽게 된, 그야말로 영적으로 완전히 이 송장 같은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보여주죠. 에스겔에게. 그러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자, 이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질문해요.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질문할 건 뭐예요? 이 민족이 살 수 있겠습니까? 이 땅이 지금 살 수 있는 길이 뭡니까? 그걸 하나님이 이제 에스겔에게 물어본 거지. 에스겔이 물어보면 더 좋을 텐데 안 물어보니까 대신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러는 거지. 에스겔이 알았으면 벌써 역사 일어났을 텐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답을 주시잖아요. 내 말을 대언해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해라. 그러니까 에스겔이 대언했어요. 그들이 이게 죽은 뼈다귀들이 다 모여가지고 연결돼가지고 막 힘줄이 연결되고 막 이렇게 연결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아직은 살아나지 못해.
그래 또 하나님이 그럽니다. 사방에서 생기를 불어넣어라. 생기를 향해 명해라. 그랬더니 에스겔이 그대로 했더니 이들이 다 살아나가지고요. 이들 속에 생기가 들어가가지고는 아주 막강한 군대처럼 극히 큰 군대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딱 두 가지 말씀한 거 아니요. 사람을 살리려면, 우리가 살아나려면 하나님 말씀이 내게 들려져야 되고, 그리고 성령이 임하고 역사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영적인 군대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개인도 그렇고 여러분 자녀들도 그렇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이 두 가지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래야 모든 게 연결이 된대요. 지금은 전부 다 혼란스럽잖아요. 뭐든지 다. 목소리 큰 사람이 다 이게 1등이 되잖아요. 근데 말씀이 자꾸 들어가고 말씀이 여러분 속에 들어가면은요, 뭐요? 뭐가 진리고 뭐가 진리가 아닌지, 뭐가 옳고 그른지. 말씀은요, 진짜 제가 볼 때는 인성교육에 제일 좋은 게 말씀이에요. 아멘. 아이들에게 말씀이 들어가 버리면 부모도 존경하게 되고 선생님도 존경하게 되고, 예? 아내가 남편을 존경하고 또 남편은 아내를 지극히 사랑하게 되고, 예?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 버리면 그냥 다 되어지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또 나중에는 어떻게 돼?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법 없이 사는 거지. 아멘? 법이 뭐 필요 있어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계속 맺어지는데. 이거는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과 기도밖에는 없다. 이 시대를 살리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본 환상은 지금도 똑같다. 지금도 하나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강단을 통해서 증거되는 이 말씀의 능력, 이 복음의 능력을 여러분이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이 강단 말씀을 잘 듣고 이 말씀을 자꾸 마음에 새기고 말씀을 삶에 자꾸 적용하고 그러면요, 여러분 삶이 딱 정돈이 된다. 생각도 정돈되고 버릴 거 버리게 되고, 그리고 여러분 마음속에는 뭐예요? 그리스도가 딱 중심에 있게 되는 것이죠. 모든 우상이 다 사라지죠. 말씀에 보면요, 계속 나오잖아요. 우상을 버려라. 우상 숭배하면 사탄이 들어온다. 오직 그리스도만 남아야 된다.
그 주님의 마지막 말씀이 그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나는 죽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십니다. 그랬죠. 그게 말씀의 결론이요. 원래 우리 인간 하나님 떠나기 전에는 하나님이 나의 중심이 계셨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하나님 떠나고 나서 지가 중심이 돼가지고 뭐든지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막 그러니까 온 천지에 문제가 생기는 거지. 서로 부부가 만나도 아, 하나님 뜻이 뭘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그리고 말씀 가지고 기도하고 그러면 다 답이 나오는데. 아멘. 이 사탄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야, 너 하나님 말씀 들을 필요 없어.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네가 주인이 되면 돼. 그게 완전히 사탄의 전략이요. 근데 지가 주인이 될 수도 없어. 사탄이 그 사람 완전히 사로잡고 주인 노릇한 거예요. 여러분, 내가 우상이 되든지 돈이 우상이 되든지 세상에 어떤 게 우상이 돼버리면은 사탄이 그 사람을 사로잡아 버린다니까. 아멘. 그리스도가 여러분 마음속에 중심이 되고 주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뭐 그리스도는 모든 것 다 있잖아요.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하잖아요. 부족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주인으로 계신데 부족합니까? 안 부족하죠? 충분해요. 예수님은 누구요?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잖아요. 그분 말씀 한마디에 다 복종하는 게요. 다 복종하게 돼 있어요. 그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면 완전한 것이요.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 다윗이 바로 그걸 누린 사람 아닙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 그게 여러분 신앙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경우가 있어도 괜찮아요. 그게 성경 얘기요. 요셉 보시고 다니엘 보시고, 예? 저 다윗 보세요. 얼마나 죽을 고비를 많이 넘깁니까? 괜찮아요. 하나님의 비전을 붙들고 하나님이 중심에 계신 사람들은요, 다 통과. 어떤 것도 문제가 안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요, 강단을 통해서 복음을 자꾸 듣다가 보면은 이렇게 모든 생각도 정리가 되고 진리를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주인이고 중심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할 일은 이제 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그걸 놓고 기도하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이 시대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뭔지 잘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뭐 나라의 지도자쯤 되는 사람이 저렇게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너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보통 사람들은 얼마나 더 하겠어요. 응? 그러니까 우리 어린아이서부터 복음이 들어가야 돼요. 복음. 이 생각이 그렇게 되는 게 1, 2년, 3, 4년에 되는 게 아니에요. 오랜 세월 동안 그렇게 큰 거예요. 이상한 가치관, 자기중심적이고. 그래서 말씀이 들어가고 성령이 역사할 때 사람은 큰 군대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만 이 땅이 변화가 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 구원의 길이 뭔지 깨닫게 되죠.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곧 길이요. 다른 길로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치유, 우리가 치유받는 거, 내 생각이 정돈되는 거, 염려가 사라지는 거, 그것도 하나님 말씀으로. 아멘? 말씀 자꾸 듣다 보면 여러분 염려도 다 사라져. 말씀이 없는 사람은요, 지나간 것도 염려, 지금 있는 것도 염려, 앞으로 오지 않은 것도 염려. 그냥 염려 그냥 사로잡혀서 평생 살다가 뭘 지옥 가기도 전에 지옥 같은 삶을 살잖아요. 그러면은 감옥에 가 있어야 이 사람이 감옥살이 하는 게 아니요. 늘 염려 속에 사로잡혀 살면은 그게 감옥이지. 근데 말씀이 자꾸 들려오면은요, 진리가 발견돼. 진리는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자유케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그랬잖아요. 내가 너희를 자유케 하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능력의 길이 성경에 있잖아요. 뭐죠? 하나님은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지. 기도하면 성령의 역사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사탄 모든 저주가 떠나가고요. 우리를 어느 정도까지 우리를 들어쓰시냐? 세계를 살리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된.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들어쓰시고 여러분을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서부터라도 내가 비전 딱 잡고 기도하세요. 우리 보고 뭘 하라는 거 없어. 그냥 비전만 제대로 붙들고 기도하면 하나님 나머지 길은 인도해 주신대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에스겔처럼 제대로 볼 걸 보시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시면 틀림없이 여러분 하나 때문에 많은 사람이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다 그렇게 하나님께 귀히 쓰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